밥맛을 지켜라! 눅눅하고 변색된 쌀, 뭉친 쌀, 으아, 거기에 쌀벌레까지! 이젠 진짜 진짜 진공이다! 쌀 보관의 빛의 진공! 마미센스 꾹락 원터치 진공 쌀통! 대용량 다기능 보관, 안심 보관! 단순 밀폐 보관 용기가 아닙니다. 꾹락은 자동 공기 배출 기능의 가전제품 원터치! 버튼 클릭 한 번으로 자동 진공 기능, 공기 배출 후 알아서 멈추는 스마트함까지. 원터치 무선 자동 진공 쌀통 꾹락! 공기를 뺄 때도 원터치, 원터치로 싹! 정말 간편하죠? 자주 충전할 번거로움 없고 한 번 충전으로 무려 백이십 회까지 사용 가능! 식품안전 검사부터 케이씨 안전인증까지 모두 완료된 믿을 수 있는 제품! 뿐만 아닙니다. 국가공인기관 진공밀폐 테스트까지 모두 완료한 완벽 진공밀폐로 습기, 곰팡이, 벌레 걱정 없이 맛있는 햅쌀을 항상 햅쌀맛 그대로! 식재료를 언제 어디서나 삼백육십오 일 신선하게! 마미센스 꾹락 원터치 진공 쌀통! 한번 구입하면 오래 보관하는 잡곡류, 비싼 돈 주고 산 서리태, 콩 보관도, 금방 눅눅해지는 김, 건어물 등 건조 해산물도, 먹다 남은 과자, 장기 보관 힘든 견과류들도 언제나 신선하게 삼백육십오 일 진공 안심 보관. 잠깐! 꾹락의 센스 하나! 진공 뚜껑 상단에 비밀 공간, 마늘, 숯등을 넣어 더 신선하게, 더 안전하게. 첫째, 꾹락은 진짜 진공이다. 버튼 클릭 한 번으로 자동 진공 기능. 둘째, 꾹락은 가전이다. 자동 공기 배출 기능의 가전 제품. 셋째, 꾹락은 스마트다. 공기 배출 후 알아서 멈추는 스마트함까지. 마미센스 꾹락 원터치 진공 쌀통. 출시기념 특별 사은품. 쉽게 쉽게 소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 일 리터 보관용기를 무려 두 개 더! 거기에 오백 밀리리터 보관용기 두 개까지 지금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공짜로 함께 보내드립니다.
이젠 어설픈 가짜 진공은 잊어주세요. 단순 밀폐 보관 용기가 아닙니다. 꾹락은 가전이다. 원터치 무선 자동 진공 쌀통 꾹락 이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 노! 가격 완전 파괴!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무이자 혜택까지! 십 킬로그램 쌀 한 포대가 다 들어가고도 남는 십이 리터 꾹락 본체, 다용도 원터치 일 리터 용기 두 개, 거기에 오백 밀리리터 멀티 용기를 두 개 더, 총 오 종, 오 종을 몽땅 다 드리는 가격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당신의 주방과 냉장고가 행복해집니다.